우리 아나 그 트롤러가 아나 하는데요?
좆됐네?
아, 조졌다 이거.
아, 나 아까 깜바 안 와보고 급한 그냥 졌다고 생각하고 했는데.
형, 제가 왜요? 저 엄청 잘했어요.
아니야.
저는 할 말 많아요?
오케이, 알았어. 알았어.
<laughs> 아, 진짜, 진짜 잘했는데. 아, 이런.
알겠어.
아니, 진짜 그, 아나한판 진짜 그, 리플 봐도 돼요.
아, 나, 아니, 깜바, 나 heal pack 먹을게.
<laughs>
알아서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난 힘들 예정.
위도 나온 것 같아, 위도.
Hello, 그거다, 딜러.
한조 위도우, 한조 위도우.
오, 야, 야, 야.
5, 4, 3, 2, 1.
뭐야.
아파요!
나 알갈이야, 곧.
이거 한 번만 꽂았으면 나 살았는데.
아, 앞으로 좀만 나와줘. 아, 나 뽕차, 뽕차, 뽕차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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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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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안 돼, 일단 하나 재워놨긴 해. 아, 이게 주는데.
아! 아, 내가 위도한테 한 대 맞아가지고.
어? 나오자마자 죽은 거 실화야, 이거?
아이고. 공격이 터지네요. 아이고.
아, 내가 맥크리 케어를 못했다. 아.
아니, 너무 안 해줘. 내가 이거 봐. 이런 heal pack 먹는다고 했잖아. 심각해.
아니, 근데 다 치명상이었어서, 아, 죄송해요. 이거 내 실수다. 네, 인정할 건 깔끔하게 인정하는 남자.
어?
달코요. <laughs> 위도.
쭉쭉쭉쭉 빼, 쭉 빼.
빼고 싶은데 못 뺄 것 같은데, 이거?
형, 난간이 가리고 있어요, 형.
왼쪽 위도.
왼쪽 위도 확인. 이제 위도 궁이야, 지금?
눈에 끝에 있어.
나이스.
이거,
아이고, 이거 라인 깨워야 되는데.
앞에 가자, 이거. 앞에 갈 수 있지 않아?
나 뽕 줄래, 아니, 뽕 줄래, 뽕 줄래, 이거?
에, 드릴게요, 드릴게요, 드릴게요. 뛰면, 뛰면, 뛰면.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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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수고하세요.
아!
아, 잔다.
뭐야? 아,
아! 이거 진다고? 아니, 이거.
나 살려줘, 앞에 와서. 나이스.
진짜 케어 너무 안 들어온다.
<clears throat>
<laughs> 근데 우리 팀 힐러는 효성이도 있는데.
아, 근데 원래 바스 그거면은
<laughs>
뭐야!
에?
뭘? 개 던지는 중.
네. 왼쪽에, 왼쪽에, 그래, 왼쪽 맥크리요.
헬멧. 한번 풀어줘!
이거 아까 3, 2, 1.
깨우지 마!
아!
아이고, 아이고.
야, 이거 왜 깨워 계속? 탱커 없는데, 야, 뭐야 이거 저기. 이거 안 죽네?
안 보여요, 형, 거기.
힐도.
나이스.
아이고.
나도 곧 궁차.
빼봐, 빼봐. 못 빼?
아, 이거 나 감도 좀 바꿔야겠다. 잠깐만.
아, 저 뽕 찼어요?
아, 씨발, 좆됐다, 이거. 빨리 바꿔야 되는데.
아이고. 쫄지 마요.
나 뽕 줄래 아니면 그냥?
어디요? 아.
뽕 줄래, 뽕 줄래. 아! 나이스! 아!
아, 죄송해요.
아,
나 아무것도 못했다.
제가 힐러 할게요, 그냥. 제가 힐러 할게요, 힐러. 루시 할게요, 루시우.
아, 뭐요? 아니야, 그럼 내가 루시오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제가 루시 할게요.
이거 돌진할래 한번?
저 이거 막판으로 가봐야 할 것 같아요.
아니야?